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영상을 좀 많이 찍을 거예요. 이제 네 번째 영상인데요. 이번에 찍을 영상은 신이가 앓았던 신체 질병하고 그 다음에 그 정신적 트라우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. 먼저 신체 질병, 난소 부분절제술을 스물두 살 때 했고요. 그다음에 임플란트를 서른네 살 때 여섯 개를 시술했고, 그다음에 마흔아홉에 추가로 네 개를 더 했어요. 그리고 그 만성 편도염이 있었고요. 장염이 있었고, 만성 폐질환이 있었고, 부정맥이 있는데, 어, 예전에 제가 연구 때문에 심장 초음파를 했던 적이 있는데, 그 심장 초음파 해주시는 선생님이 제 심장을 봐주셨었어요. 그런데 심장에 판막에 문제가 있어서 피가 역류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심하라고는 얘기했었어요. 그리고 알러지 질환이 있었는데, 어, 제가 알러지 질환 때문에 오 년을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었어요. 갑자기 면역이 떨어지면서 밀가루 알러지 질환이 생겨서 오 년 동안 그 약을 달고 살았었거든요. 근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알러지 약이 좀 세잖아요. 그래서 먹으면 졸립고 또 졸립고 해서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였어요. 그래도 직장은 다녀야 되니까 직장 갔다 오면 거의 자고 또 직장 갔다 오면 자고, 이 생활이 거의 오 년이 반복됐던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은 면역이 회복돼서 좋은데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요. 음, 그리고 갱년기 장애를 한 삼, 사 년 앓았었어요. 갱년기 장애 중에 어, 대표적인 게 증상들이 불면증하고 안면 홍조, 그 다음에 우울감 이런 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제가 제일 심했던 게 안면 홍조였어요. 그 그냥 일반적으로 덥다, 뭐 춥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그 얼굴에 화상을 입는다는 느낌? 어, 그 표현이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그리고 정신적 트라우마도 사실 굉장히 신이가 많이 앓았었거든요. 일단 제가 그 예전에 그 운전하다가 크게 사고가 나서 운전에 대한 공포증이 있었어요. 그리고 고소공포증도 있고 폐쇄공포증도 있고 대인기피증도 있었고, 그다음에 강아지 공포증도 있고요. 그다음에 어, 조울증을 한 사 년 정도 앓았었거든요. 근데 제가 조울증을 앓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었는데 주변에서 일 년, 이 년 이렇게 지켜보시던 가까운 분들이 어, 너 조울증 있는 거 아니니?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 년이 지난 다음에 제가 인지를 하게 됐어요. 그때는 그냥 기분이 좋으면 활달해지고 기분이 나쁘면 우울해지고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제가 조울증을 크게 앓았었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제가, 어, 인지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, 어, 빈 둥지 증후군. 애들이 이제 크고 나니까, 어, 뭐 제가 그렇게, 어, 사부작 사부작 되는 엄마는 아니었는데 애들이 크니까 이제 손갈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신이가 스물다섯 살에 첫애를 낳는데 한 사십 대 중반이 되니까 아이들에게 손이 갈 일도 없고 아이들이 또 저의 손길을 필요로 하지도 않아서 빈둥지 증후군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남들보다 좀 일찍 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번아웃 증후군. 신이는 조금 일을 할 때 어디 직장에 들어가던 열심히 하자 주의예요. 그래서 모든 일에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음, 한 재작년인가? 이천십구 년도에 큰 일이 있는 이후로, 어, 직장을 다니면서 번아웃 증후군이 찾아왔어요. 그래서 번아웃 증후군이 찾아오니까, 어, 만사가 다 귀찮고 일에 의욕도 없고 또 일에 열정도 떨어지더라고요. 어, 지금은 회복이 돼서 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상으로 신이의 신체 질병과 정신적 트라우마 이력이에요. 안녕.